현대 수상함은 이 차 대전 이전의 순양함급과 같이 중공장갑을 두른 괴물들이 아닙니다. 한 방이면 침몰까지는 아니더라도 전투불능에 빠지게 할 수 있는 치명적인 대함미사일이 발달하면서 맷집으로 버티는 과거의 배들보다는 기동성이 우수한 배들이 등장했고, 이것들이 현대 전투함들입니다. 제대로 어뢰 한 방 맞으면 용골이 부러져 두 동강 나는 것이 현대 전투함들입니다. 과거에는 대함용 토마호크 미사일도 있었습니다. 토마호크 한 방이면 미국의 항공모함을 제외하고는 모든 배들이 one shot one kill이던 시절도 있었는데요. 스톰 섀도우나 에이지엠 일이구에 걸리기만 하면 이지스함 같은 신의 방패도 최하 전투불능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의 유도미사일들은 크기도 크고 그에 따라 탄두의 폭발 능력도 강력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유도미사일도 충분히 위협적인데 이런 미사일들이 이제는 스텔스 기능을 부과해서 더욱 요격하기 힘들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눈에는 보여도 잡지 못하는 스텔스 미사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텔스는 기본적으로 알씨에스가 매우 작게 표시됩니다. 즉 스텔스라는 것은 레이더파에 탐지되는 면적을 줄이는 기술입니다. 레이더파를 흡수해버리거나 다시 돌아가지 못하도록 굴절시키는 일련의 기술인데요. 스텔스기라고 해서 전혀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것이 새떼나 구름 등의 작은 물체로 보이게 만들어 레이더를 헷갈리게 하는 기술인 것입니다. 통상 레이더가 새떼나 구름을 감지하지는 않지만 영역대를 높이면 감지할 수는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텔스기를 못 잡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항공기 탑재 레이더 같이 제한적인 레이더는 스텔스가 적용된 물체를 탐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상의 레이더 기지에서는 스텔스기를 탐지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새떼인지 구름인지 구분을 못할 뿐입니다. 이런 상황은 레이더실에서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이 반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되지 않는 물체에 적게는 수억에서 수백억에 달하는 비싼 미사일을 날릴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 해군의 이순신급 구축함의 경우 스텔스 설계 덕분에 레이더에는 작은 고속정 크기로 보입니다. 이 스텔스 기능이 무서운 것이 실전에서 적이 이순신급 함을 고속정으로 인해 공격 우선순위에서 제외시킨다면 그 이후에는 이순신급 함이 발사하는 미사일들로 불벼락을 받을 것입니다. 스텔스 기능으로 공격 우선순위가 바뀌고 대처를 못하는 이런 이유 때문에 스텔스 기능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스텔스 기술을 미사일에 접목시켰기 때문에 미사일의 위력은 배가 될 것은 당연한데요. 스텔스 미사일의 개발 역사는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스텔스 순항미사일이라는 별명이 붙은 미사일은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미사일입니다.
미 군사전문지 에어포스 테크놀로지는 미 공군이 최근 캘리포니아주 무구 해상사격장 상공에서 비원비 폭격기를 통해 신형 엘알에이에스엠 발사 시험에 성공했다고 전했는데요. 이 미사일의 정식 명칭은 장사정 대함미사일로 록히드 마틴사가 미 국방고등연구기획국의 지원을 받아 만든 무기체계입니다. 이 무기를 이해하려면 먼저 제즘이라는 미사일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제즘은 통합 공대지 자립형 미사일의 약자인데요. 미군은 냉전이 끝난 뒤 모든 전력을 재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수십 년 동안 써왔던 토마호크 미사일을 보다 개량해 폭격기와 잠수함, 순양함뿐만 아니라 전투기에도 장착해 발사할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렇게 천구백구십오 년 에이지엠 일삼칠 태슴 삼 군용 자립형 공격미사일 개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미군이 생각하는 에이지엠 일삼칠 태슴은 육군과 해군, 공군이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미사일이 스스로 지피에스 등으로 위치와 지형을 인식하며 날아가 표적 공격할 수 있어야 하며 토마호크 정도는 아니어도 긴 사거리를 갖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에프 십육이나 에프에이 십팔과 같은 전투기와 엠엘알에스를 통해서도 발사할 수 있어야 했는데요. 그러나 이 계획은 높은 개발 비용과 프로젝트 관리 미비로 곧 폐지됐습니다. 미군은 천구백구십육 년 이를 대체할 제즘 개발 계획을 세웠는데 록히드 마틴사의 에이지엠 일오팔 에이와 맥도넬 더글래스사의 에이지엠 일오구 에이가 경쟁하게 됩니다. 실제 미사일 발사 시험과 평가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됐는데요. 이후 록히드 마틴사의 에이지엠 일오팔 에이가 차세대 다목적 순항미사일로 선정돼 본격적인 개발에 돌입했습니다. 에이지엠 일오팔 제즘은 이천일 년 십이월부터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실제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평가를 시작했는데 시험 실패와 개량, 다시 문제점 발견 등 우여곡절을 거쳐 칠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난 이천구 년부터 미군에 공급되기 시작했습니다. 미 공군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장거리 반자동 순항미사일을 개발해왔습니다. 원래 제즘은 텔레다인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한 미사일인데요. 레이저 반사 면적을 가급적 작게 받도록 한 형태로 디자인한 것도 특징입니다. 또한 제즘은 다양한 폭격기나 에프 십오나 에프 십육 등 전투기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즘은 길이 사 점 이오 미터, 폭 이 점 사 미터 크기에 사백오십 킬로그램의 탄두를 달고 삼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탄두는 관통형 고폭탄을 장착해 지하시설을 파괴할 수도 있고 미사일 내에는 지피에스도 탑재해 발사 이후 대상물 근처까지 삼백칠십 킬로미터를 유도한 다음 종말 단계에서는 적외선 추적 장치를 이용합니다. 미 공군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 시리즈를 개발해왔지만 발사 실패나 성능, 디자인 등 많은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를 해소하면서 새로 등장한 시리즈가 바로 제즘 이알 사거리 연장형 모델입니다. 록히드 마틴사는 에이지엠 일오팔 비라는 이름으로 제즘 이알을 개발했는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실전 배치된 제즘 이알은 기존의 제즘과 크기는 거의 같지만 사거리가 무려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데요. 탄두 또한 이천 파운드급으로 훨씬 커졌습니다.
장거리 순항 미사일 시리즈의 최신작인 제즘 이알은 스텔스 아음속 미사일입니다. 이전보다 연료 탱크가 더 커지고 터보팬 효율을 높여 기존 제즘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길어진 항속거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지피에스 교란 신호도 회피할 수 있으며 부품은 기존 제즘과 칠십 퍼센트는 같아 제조 비용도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 공군은 이천이십 년대 생산 종료까지 제즘 이천사백 발, 제즘 이알 삼천 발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가격은 한 발당 제즘은 팔십오만 달러, 제즘 이알은 백삼십이만 달러입니다. 한화로 각각 십억, 십칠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미군은 제즘과 제즘 이알을 비원비, 비투, 비오십이 에이치 등의 전략 폭격기는 물론 에프 십육 씨, 에프에이 십팔, 에프 십오 이에서도 발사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미군에게 인정받은 제즘과 제즘 이알은 곧 해외에서도 수입하기 시작했는데요. 호주, 핀란드, 폴란드 공군이 현재 이 미사일을 도입해 사용 중입니다. 반면 한국군은 이 같은 제즘과 제즘 이알에 일찌감치 눈독을 들였는데 미 정부는 전략상의 이유로 수출을 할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결국 한국군은 유럽으로 눈을 돌려 이천십삼 년 타우러스의 도입을 결정하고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오공을 도입하게 됩니다. 길이 오 점 일 미터, 폭 일 미터, 무게 일 점 사 톤이며 사거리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는 유도 미사일입니다. 토네이도, 유로파이터, 타이푼, 에프에이 십팔, 에프 십오 케이에서 운영할 수 있으며 사백오십 킬로그램급 탄두를 두 개 장착해 지하시설 파괴에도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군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오공을 백칠십 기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이천십육 년 시월에 구십 기를 추가로 발주했습니다. 한국군이 주문한 미사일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사십 기를 시작으로 계속 들여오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한국군은 미 정부의 거절로 제즘과 제즘 이알의 도입에는 실패했지만 에이지엠 일오팔 씨 엘알에이에스엠 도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엘알에이에스엠은 제즘 이알을 보다 개량한 미사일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완벽한 스텔스 순항 미사일로 불리는 에이지엠 일오팔 씨 엘알에이에스엠은 이름처럼 제즘의 두 번째 개량형인데요. 엘알에이에스엠은 제즘 이알을 베이스로 해서 항법장치와 목표 추적장치 등을 개량하고 디자인과 소재의 스텔스성을 가미한 공대함 미사일입니다. 탄두는 사백오십 킬로그램짜리를 탑재하는데 미 군사 전문가들은 엘알에이에스엠의 사거리가 오백육십 킬로미터에서 천육백 킬로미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탄두 중량도 기존 모델보다 작은 엘알에이에스엠이 중요한 이유는 스텔스성과 함께 여러 플랫폼에서 운영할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미 국방성 연구기관인 다르파와 록히드 마틴사는 엘알에이에스엠을 공군뿐만 아니라 해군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 중이라는 것입니다.
엘알에이에스엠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 비원비 폭격기와 함께 마크 사십일 수직 발사기, 에프 삼십오 전폭기 등 거의 모든 전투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한국군이 만약 엘알에이에스엠을 도입한다면 공군이 인수하는 에프 삼십오 에이와 함께 해군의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에 탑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미 군사전문 매체 등에서 추정하는 엘알에스엠의 한 기당 가격은 칠십에서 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이는 백사십만 달러 내외로 알려진 제짐 이알이나 백십칠만 달러 안팎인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오공과 심지어 한국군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백이십만 달러짜리 하푼 대함미사일보다 저렴하다는 의미입니다. 엘알에이에스엠을 미군이 범용 장거리 타격 미사일로 개발해 사용하려는 무기이고 웬만한 미군 전투기에 장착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동유럽 국가와 영국, 캐나다, 호주 등에서는 이미 눈독을 들이고 있고 일본은 아예 도입할 예정이라고 발표해버렸을 정도로 현재 개발한 유도미사일 중 획기적인 무기체계입니다. 또한 미군이 엘알에이에스엠을 공군용과 해군용으로 이천 기 이상 도입할 경우 단가는 더욱 싸질 것입니다. 또한 스텔스성 미사일이기 때문에 격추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엘알에스엠이 갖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한국은 많은 방산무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부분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부족한 부분을 미국이 개발한 첨단 무기 시스템으로 보완한다면 더욱 강력한 군사력을 가질 것은 당연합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이야기거리를 얘기하는 꺼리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